세수 가나다가 있습니다. 나를 가로 나눈 몫은 0.75, 나를 다로 나눈 몫은 8분의 7이에요. 그런데 다를 가로 나눈 몫을 우리에게 구하라고 해요. 그럼 주어진 이 조건을 식으로 옮겨내 보면요. 먼저 나 나누기 가. 이것이 0.75가 나왔다라는 거죠. 그 다음 나 나누기 다. 이것이 8분의 7이 나왔습니다. 지금 두 식에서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수는 나예요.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나 나누기 다 나누기 이제 가의 몫을 구하고자 합니다. 그러면 지금 다와 가를 둘 다 모르는데 여기에서는 가도 나에 대한 식으로 다도 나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. 나 나누기 가가, 즉 10 나누기 2는 5라는 식에서 바로 2라는 건 어떻게 계산할 수 있죠? 10 나누기 5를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는 나 나누기 0.75로 계산하면 된다는 거예요. 즉 0.75 소수니까 우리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분수로 바꿔보면은 100분의 75는 4분의 3이 되는 거죠. 그럼 곱셈 계산한다고 봤을 때 나에다가 3분의 4를 곱하면 가가 된다라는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고요. 여기서는요, 마찬가지 다는 나 나누기 8분의 7을 계산하면 되니까 나에다가 7분의 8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나와 가, 다와 가 모두 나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. 즉, 다는 나 곱하기 7분의 8, 그 다음에 나누기 가는 나 곱하기 3분의 4 이렇게 말이에요. 그럼 이건 어떻게 계산하면 되느냐? 자, 우리가 나라는 수는 모르지만 이것은 7분의 분수로 나타내면 나 곱하기 8을 계산하는 거랑 같잖아요. 그 다음에 이것도 3분의 나 곱하기 4를 계산하는 거랑 같죠. 그럼 이때 곱셈으로 바꿨을 때는 7분의 나 곱하기 8에서 곱셈으로 바꾸면 이제 나 곱하기 4가 분모로 내려온단 말이죠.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나가 약분돼서 없어집니다. 4로 약분돼서 없어지면 결국 7분의 2, 3은 6으로 계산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가나다 세수 다 몰라도 이런 관계를 통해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, 특히나 여기에서는 우리가 분수로 나타낸다면 가분의 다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, 가분의 다는 여기다가 나를 분모의 분자, 분모 분자 이렇게 곱한다고 하더라도 어때요? 같은 식입니다. 왜? 어차피 나로 약분될 거니까요. 이렇게 곱셈식을 이 주어진 식에서 얻어가지고 넣어줘도 같은 결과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따라서 정답 7분의 6이 되겠습니다.